안녕하세요. 어, 경인매일 김장훈 기자입니다. 어, 저는 이제 문화부장 겸 제이 사회부 국장이고 문화체육관광부, 환경부, 서울시, 어, 경기도 고양시, 파주시, 부천시, 그 다음에 네이버, 카카오, 케이비에스 다양한 곳에 정치경제 사회문화를 쓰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작년 일월 이십구일자 어, 전국 만 오천 개 행사 금지 및, 어, 휴교령, 어, 그 기사부터 시작해서 이백 번 이상 일면 톱기사와, 어, 일면 기사, 세면 톱기사를, 어, 여태까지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벌써 일 년 반이 지나왔죠. 어, 다음 달 일 일부터 오늘, 어, 이십 일인데요. 유월 이십 일인데 정부가 예고한 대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어, 이제 오 단계에서, 어, 이제 사 단계로, 어, 완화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사백 명대 신종 코로나 환자가 지금 이제, 어, 주춤하고 있죠. 지금 영국과 인도에서는 이제 변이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고 지금 만 명 가까이 확진자가 나오고 있어서 사실 이제 백신을 많이 맞는다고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지금 이제 천오백만 명이 넘어서 이십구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고, 어, 정부의 예상과 다르게 좀 빨리 확산되고 확산, 그러니까 백신 접종, 어, 속도가 상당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세계적 수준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어, 백신을 많이 받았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그 감기 독감 예방주사처럼 예방주사일 뿐이지 가장 핵심은, 어, 마스크하고, 어, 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가 다음 달 일 일, 칠 일부터 칠월 일 일부터 수도권 육 인, 비수도권 팔 인 모임을 허용했습니다. 그래서, 어, 밤 열두 시까지 영업이 가능하고요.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한 이제 우려 반 기대 반이 이제 엇갈리고 있습니다. 제가 취재해서, 어, 이십일 일자, 어, 지금 이제 네이버 다음에는 이제 기사가 나갔고 내일자 톱기사로 나가는데 저희 경인매일에 이제 변이 바이러스에 이제 국민들이 걱정을 하고 있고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 뭐 제가 지금 뒤에 여기 상가에 와 있는데 이, 이 좋고 좋은 커피숍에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정부는 이 주 동안, 어, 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 어, 수도권 육 인에서 십오 일 날 경과를 봐서 팔 인 모임이 가-, 사적 모임 팔 인이 가능하게, 어, 지금 완화시키는 걸로 같고요. 어, 이십 일 현재 신규 확진자는 사백이십구 명입니다. 그래서 이틀째 사백 명대고 누적 사망자가 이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어, 김부겸, 어, 국무총리는 이십일 일 오늘 정부 세종청사에서 주재한 코로나십구 중앙재난안전본부 회의에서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을 발표했죠. 그래서, 어, 밤 열 시 제한 등 방역 기준 완화를 발표했는데, 어, 이거는 이제 정부가, 어, K 방역에 대한 어떤 자신감 부분도 있는데, 일단 우려되는 부분은 많이 돼 있어요. 근데 이에 따라서 기존 거리두기 오 단계와 사 단계를 개편해서, 어, 지금 이제 천 명 미만이기 때문에 이 단계에 적용됩니다. 그래서 일단, 어, 칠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수도권 육 인, 비수도권 팔 인 모임이 허용되고, 경과를 봐서 십오일부터 팔 인 모임이 허용되고, 밤 열두 시까지 음식점 등이 영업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건 상당히 중요하고, 현재 이제 백신이 천오백 명을 넘어서 일 차 접종을 했고, 그래서 이제 오백 명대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정부가, 어, 예고한 대로, 어, 사회적 거리두기 지금 사 단계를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 수도권 식당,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의 영업 제한 시간은 현재 밤 열 시에서 열두 시까지 두 시간 늘어나고, 사적 모임은 지금 둘에, 두 명, 네 명에서 여섯 명이라는 건 상당히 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영업자들이 원성이 높았던 다중이용시설 집합금지가, 어, 결국은 이제 마지막에 사 단계에 갔을 때나 유흥시설만 최소화하는 쪽으로 굉장히 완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는 이제 완화에 대한 부분, 부분이 많은데, 이제 제가 취재했는데 이제 경기도민 A씨는 이제, 아, 택시를 업원하는 입장에서 환영한다며 손님이 늘어, 더 늘어날 것이라고 반겼습니다. 또 경기도민 B씨는 아직 영국 등에서 변이 바이러스가 창궐하는데 솔직히 걱정된다라고 밝히고, 마스크 쓰기와 환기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영국처럼 다시 창궐할 가능성이 많다고 우려했습니다. 서울시민 C씨는 밤 아홉 시면 손님들이 들어오지 않아 대출로 겨우 가게를 유지했는데 이번 정부의 조치로 인해 다시 살아날 희망이 생겼다고 반색하며 기대감을 표출했습니다. 한편 이십일 일 신규 확진자는 사백이십구 명, 이틀째 사백 명대로 누적 환자는 사망자는 이천 명을 넘어섰고, 아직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유행이 지속적인 가운데, 어, 아직 지켜봐야 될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정부가 원, 어, 애초에 예고한 바는 팔 명이었습니다. 팔 명이었는데 육 명으로 줄인 거는, 어, 국민들이 긴장감을, 어, 떨어져서 다시 확산세가 될 것을 정부가 우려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제 사 단계, 기존에 뭐 삼 단계에서 이 점 오 단계, 이 점 오 단계 왔다 갔다 했죠. 정신없이 했는데, 어, 이제 명확하게 했고, 이제 정부가 이제 어느 정도 데이터가 확보됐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갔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부의 그 조치가, 일단은 이제 시민들과 소상공인, 지금 영세 소상공인들은 죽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많이 완화됐고, 이 부분이 결국은 국민들이, 어, 정부도 마찬가지고 지자체 공무원들도 마찬가지고 민간이 같이, 어, 코로나에 최대한, 어, 방역에, 어, 같이 힘을 합, 합칠 때, 어, 다시 확산세가, 어, 누그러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어, 다시 이 기사에 대한 거는 취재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